중고 트럭은 아이트럭. 안녕하세요, 아이트럭 에디터 곤잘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검증 트럭 중에 아록스가 총 2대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 아록스는 좀 더 큰 사이즈의 윙바디 아록스인데요. 25톤급 아록스 510 모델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고 이 차가 중고 트럭으로서 또 어떤 가치가 있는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18년 2월식 아록스 510 모델입니다. 최고 출력 510마력짜리 아록스고요. 주행거리는 88만 킬로를 약간 넘겼습니다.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이 차는 25톤 윙바디를 얹은 차량인데요. 일단 2-3에 후축 가변축 들어가 있고 10.2m짜리 초대형 윙바디에 심지어 상승 윙바디 차량입니다. 그래서 이 윙바디가 열릴 때 좀 더 이렇게 높게 들 수 있는, 지게차로 짐을 넣고 뺄 때도 전혀 제약이 없는 그런 상승 윙바디가 올라간 아록스 510 모델입니다. 일단 이 아록스는 굳이 따지자면 초기형 아록스입니다. 초기형 아록스인데 사실 외관상에 별로 큰 차이는 없어요. 라디에이터 그릴에 이 까만색 터치가 초기형은 이렇게 흰색으로 들어간다는 것을 제외하면 외관상 봤을 때 구형인지 신형인지 전혀 구분을 하기 어렵고요. 아무래도 악트로스보다는 좀 더 다목적 성향의 차량이기 때문에 이렇게 차고가 살짝 높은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차고가 높다는 뜻은 운전대에서 내려다 봤을 때 좀 더 시야를 확보를 하기가 더 좋다는 뜻이 되겠죠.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는 이 악트로스랑 이 아록스랑 전면 windshield가 상당히 많이 라운드 져 있는 느낌이 있어요. 많이 곡면으로 이렇게 빚어놨는데, 그 말은 즉 windshield가 깨지거나 돌방이 생겼을 때 유리 교체 비용이 상당히 많이 든다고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 차 같은 경우는 유리도 아주 깨끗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디 깨지거나 금간데 당연히 없고요. 그리고 외관 컨디션도 합격이죠. 2018년식에 88만 킬로 뛴 차 치고는 굉장히 깨끗한 외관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이어 상태 당연히 완벽합니다. 앞축 두 개 다 타이어 컨디션, 마일리지 많이 남아 있고요. 프레임 상태도 합격점입니다. 아이트럭 검증 트럭이라는 점을 한 번 더 강조드리고, 뒤쪽으로 가시면 이렇게 프레임 보이시죠? 네, 2018년식이면 아직 애기죠. <laughs> 그리고 뒤쪽에 에어 서스펜션 마련되어 있는데 육안상 에어백도 문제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후축 가변축 쪽의 에어서스도 문제가 없는 모습이죠.
네, 타이어 마일리지 역시나 많이 남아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요. 조수석 쪽에는 약간 이런 스크래치가 있긴 한데 이거는 플라스틱이라서 이건 칠이 나간 게 아니거든요. 컴파운드로 밀면은 이런 부분들은 다 지워질 겁니다. 다행히 어디 깨지거나 한 부분은 없어서 외관 컨디션이 일단 합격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그리고 알루미늄 휠 커버도 당연히 잘 붙어 있습니다. 트럭 스피드라인. 네, 그리고 타이어 사이즈는 앞쪽에 3위로 껴져 있고요. 그리고 10.2m 길이의 wing body도 외관상 흠난 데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Wing body 내부도 당연히 보여드려야겠죠? 이렇게. 오호. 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차는 상승 wing body 차량이고요. 길이는 10.2m, 팔레트 18장이 적재가 가능한 사이즈인데 적재함 내부 컨디션도 나쁘지 않습니다. 당연히 바닥 보강되어 있죠. 그리고 이 wing body 특장 업체는 한중 특장입니다. 외관상 wing body 안팎으로 흠난 데 없이 깔끔한 모습 유지하고 있다는 게 이 차의 장점이고요. 그럼 빠르게 실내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아록스답게 캡이 굉장히 높습니다. 계단이 4개 이렇게 마련되어 있는데 딱 봐도 시트고가 굉장히 높게 자리 잡아 있죠. 이렇게 보시면 오, 확실히 크네요. 짜잔. 네, 이 아록스 순정의 직물 시트가 살짝은 아쉬울 수 있겠지만 실내 클리닝을 통해서 상태를 좀 더 끌어올릴 수 있는 여지가 남아 있고요. 그리고 실내 고도 굉장히 높습니다. 스트림 스페이스 차량인 것 같은데 가운데 평바닥도 적용되어 있고, 그리고 조수석 시트도 저렇게 폴딩이 가능하기 때문에 실내 거주성 면에서는 모자랄 데가 없겠죠. 제가 한번 서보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전고가 굉장히 높습니다. 실내 캡이 굉장히 굉장히 여유로운 모습이고, 약간 아쉬운 점을 꼽자면 이 뒤쪽도 슬리핑 베드도 굉장히 여유로운 모습인데 이 수납 공간이 조금 부족해서 이 부분은 좀 아쉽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악트로스와 마찬가지로 수납 공간은 이 앞쪽에 이렇게 마련되어 있는 게 전부입니다. 그리고 냉장고 마련되어 있고요. 이쪽은 수납 공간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래서 이 슬리핑 베드 쪽에 수납 공간이 없어서 조금 아쉬울 수 있겠지만 수납 공간이 아주 아주 모자라진 않다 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특히나 이 차 같은 경우는 슬리핑 베드에 아직 이 비닐까지, 신차 출고할 때 비닐까지 그대로 적용이 되어 있어서 매트리스의 상태가 좋아 보입니다. 만약에 이 차를 중고로 구매하신다면 이 슬리핑 베드에 가죽만 한번 덧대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네, 역시나 이 베드 쿠션도 잘 살아있는 모습입니다. 좋아요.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는 아록스의 초기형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외관상 초기형과 후기형의 차이는 없다고 보셔도 무방한데 실내에서는 그 차이가 조금은 드러납니다. 인테리어 레이아웃이 초기형 MP4 악트로스처럼 E클래스 W212 시절에 인테리어 레이아웃을 그대로 쓰고 있는데, 그래서 아무래도 이런 버튼류들이 비교적 구형 느낌이 살짝은 있긴 하죠. 그래도 이 차가 벤츠라는 게 느껴진 게 뭐냐면, key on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역시나 이렇게 반자동 스마트 키 들어가 있고요. 한번 누르면 키 세레모니까지. 주행거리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88만 1329km를 달렸고요. 그리고 4채널 블랙박스도 달려 있습니다. 이런 건 사실상 사각지대를 줄이기 위해서 필수 아이템이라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맨 처음에 말씀드렸던 대로 아이트럭 검증 트럭 가운데 아록스의 큰 버전입니다. 초기형이고 25톤 상승 윙바디에 10.2m에 팔레트 18개가 들어가는 초대형 아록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일단 이 차의 장점은 외관 컨디션이 괜찮다, 타이어 마일리지도 괜찮고 프레임도 멀쩡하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조금 아쉬운 점을 꼽으라면 실내에서 후기형 아록스와는 달리 살짝 오래되는 느낌이 들긴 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실내 공간이 굉장히 여유롭고 슬리핑 베드 공간도 거의 신급이어서 여기에다가 가죽 감싸기만 해도 충분히 괜찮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25톤급의 아록스 510 모델은 여기까지 보고 좀 더 작은 21톤짜리 아록스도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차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링크 달아드릴 테니까 아이트럭 앱에서 좀 더 자세한 정보 확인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서 마칠게요. 안녕!